인원 봐.
자, 입구로 대기, 입구 대기.
김재원 파티요.
쩔지.
자, 바로 입구 대기.
주와 제니님 입장해주세요.
네.
우리 한 분 나가셨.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였더라?
풀도핑 해주세요.
네.
공성탑이 도착하게 되면은 삼, 오, 칠 파티가 한 시 방향으로 진입해서 제어기 사 번을 깨고요. 사, 육, 팔 파티가 공성탑 이 호를 타고 제어기 일 번을 깰 겁니다. 그런 다음에는 복귀해서 같이 성문 쪽에서 전면전 좀 하고요. 그러고 있다가 성문 피 빠지는 거 보고 한 번 더 공성탑 소환을 할 겁니다. 그때 다시 들어가서 또 흔들어주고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손으로 하면 된다.
도핑, 도핑하시고 준비.
네. 형들 화이팅!
재밌게 하시죠.
아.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 삼, 사 파티 들어갑니다.
일 분. 가자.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때 대회복도사분들은 다리 쪽에 있기보다는 뒤쪽으로 나와서 있어주시면 좋습니다. 생각보다 성문이 엄청 빨리 깨지네.
어, 이거 화력으로 깨지겠다 이거.
넘어왔어요.
자, 뒷라인 삼 파티 봐주세요.
네.
성문 뒤.
삼 파티 뒤쪽.
이기지 마, 이기지 마. 지워제.
네.
특렬 한번 같이 볼게요. 삼, 사 파티 특렬.
어. 자, 지금 앞으로 쭉 다 달라붙어 그냥 광역 앞에 성문했었어 그냥 애들 오면.
어, 만들어?
네, 바로 이게 미르 사 공성전입니다.
일 파티 회복 주기적으로 계속 돌리세요.
아씨.
오케이, 공성탑 소환.
자, 가운데 타요 타요.
네.
자, 가운데 힐 한번 주세요.
오케이, 공성탑 많이 오고 있고.
세드님 문건으로 내릴게요, 뮤추아.
나도 내려, 나도 내리고 다 줘.
그래서 나한테 붙는다.
자, 라인을 좀 더 이제 일, 이 파티, 일, 이 파티는 성문 쪽으로 가주시고 삼, 오, 칠은 공성탑 삼 호 쪽으로, 사, 육, 팔은 공성탑 이 호 쪽으로 좀 집중해주세요. 올라갈 준비 해야 됩니다.
뒤쪽 지워.
저희 한 번에 올라가야 됩니다. 준비해주세요.
오케이, 지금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볼게요, 뒤에. 뒤에 지워자 볼게요, 같이.
올라갑니다.
어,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 나? 여기 어 들어오면 안 되는데, 어?
아무개 넣었고.
자, 올라가시는 분들 올라가세요.
여, 여기, 여기서 깨자.
항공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뒤에 후방에 엠씨.
저기 삼 호 지금 치는 사람이 없습니다.
삼 호 말고 사 호기로 가야 돼요. 사 호.
사 호기 막는 사람 태태요.
오히려 깨기 좋아. 지금 성문 안쪽으로 밀려 들어왔어. 어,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힐 한번 줘.
내가 지금 못 올라왔거든.
아, 다시 가야 돼.
이쪽 안에서 이렇게
우리 없어. 아무도 없어.
사 호기 앞에 너무 많아요.
네.
삼 호기는 인원이 없는데.
좋아요.
자, 이만 만 구천.
당기지 마, 당기지 마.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삼 호 삼 호 깨져요.
네, 깨지면 성문 열립니다.
Good!
성문 열렸나요?
열렸어요.
들어가세요.
가, 가, 가!
사육팔은 부활 지역. 사육팔은 부활 지역.
나 지워제 찍을게. 지워제 지워제.
지워제 전방에 있어요?
네, 그 성문 안에.
아, 일어나세요.
부활할게요.
네.
사육팔 부활 지역.
앞으로 가.
사육팔 부활 지역 먹어야 돼요.
헐.
나 지워제 치는 중. 나 구.
저도요.
사육팔 부활 지역 그 외에는 점령석으로 전원 이동할게요.
지금 누우신 분들, 성문 밖에서 누우신 분들은 바로 부활해야 돼요.
다리에서 대복 돌리세요.
기술 깔았어.
오케이.
얘네 이거 힘겨루기 할 때 부활치로 좀 빠지는 순간 이거 입구 뚫리거든 어차피.
아,
부활지 지금 두 파티 이상 왔어요.
지금 후방에 계신 분들 지금 바깥에 우측에 들어오는 병력들
어디 형님 기다려봐요. 일어나!
부활지 밀렸습니다.
형 이거 한번 쑥 들어가서 뒷라인을 잡아야 돼.
이야.
앞에서 힘겨루기 할 의미가 없어 이게.
자, 지워제 가까이 들어온 거.
그럼 일 파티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일 파티?
그러니까 이게 재원이하고 우리 일 파티가 일, 이 파티가 들어가야 돼 그냥.
네.
들어가보자 형. 나 들어간다.
들어가.
네, 밀고 이거 흔들고 들어가자.
자, 들어갈게요.
나 들어왔다 그냥.
자, 대복
삼 파티 안쪽으로
들어가. 알았고.
사천요. 사천요.
들어오면 돼 들어오면 돼 들어오면 돼. 다 개피잖아. 나 뭐.
안, 안 들어오잖아.
네, 성파. 자, 부활지 먹으면 돼. 부활지 부활지 먹어.
부활지 상황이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거 아니야 아직?
부활지 조금 어 부활지 거의 거의 다 밀렸어요.
부활지 다 올라오세요. 부활지 뚫고 있습니다.
부활지 밀었어. 부활지 밀었어.
오케이.
또 우리 지금 미는 사람들이 부활지 한번.
아.
제가 있어요. 지금 제가 있어요. 제가.
다 죽일 테니까 밀어봐.
자, 삼 파티 부활지 쪽으로 빠질게요.
어. 어.
이거는 죽으면 안전지대라는 게 있어. 이 초가 지나야 돼.
부활지 다 왔어요 저.
뭔 말인지 알지?
나 바로 앞에 있다.
이제 나가면 돼요.
나이스. 좋아.
제가 나가도 돼요? 많이 나갈게요.
우선은 용돈 없어요. 충분해 충분해.
부활지 돌아요.
맞아.
오케이, 밑에 내려가서 죽이면 돼 이제 애들 나가면서.
오케이.
이게 어떻게 하냐면 무조건 저 석상 옆에서 싸워야 돼.
부활지 먹고 나서는 점령석 가서 점령석 앞에서 싸울게요.
와, 개 녹았어.
그치 그치.
근데 결국 깎인단 말이야. 뭔지 알지? 다시 점령석 가고 여기는 지키고, 오케이? 우리는 계속 우리는 오 분에 오 분에 십만씩 간다 생각하시면 결국 끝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의사가 다 누워있으면 어떡합니까? 빨리
여기 사천영 있다.
고고고고.
자, 앞에 사천용 먼저 잘라주세요.
사천영 먼저.
오케이.
내상 확인하세요. 내상 확인.
육판 육판 올라오세요.
아 맞아.
점령석 아니 중립지.
자, 옆으로 돌려, 옆으로 돌려. 여기 안 싸워도 돼. 옆으로 돌려서 가.
자, 옆에 새길로.
아, 새길로 와.
새끼도 가겠습니다. 새끼로.
쟤네는 이게 공격이 결국에는 우리 결국에는 쟤네는 점령석을 막으러 와야 돼요.
아, 아, 아.
새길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점령석 피 빨리 차거든 이거. 생각보다 좀 치면 돼 그냥 가서.
사천영 봐줘.
백만.
타요. 중립지 중립지 타요.
뒤에서 경공으로 날라오세요.
점사.
오케이.
사!
중립지 밀릴 것 같으면 바로 알려주세요.
네, 타, 타요. 우선 한 명. 클 가능.
오케이.
술사들 전부 다 점령석
밀었어 이미. 이미 점령지 오십 퍼센트 넘게 밀었으니까.
나이스.
됐다 됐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 빡딜 좀.
가자.
지금 어디 있어요?
나 지금 다시 가고 있어.
형들 밑에 중립까지 밑에 있는 형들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다 올라오면 이거 뺄 수 있어. 다 올라와.
우리 밀고 아, 다 올라오세요 그냥.
오케이, 중립 밀었어.
자, 계속 쳐, 계속 쳐, 점령 쳐. 나 무적, 나 무적 한번 더 스톱. 나
부활 좀요, 전면지.
대박 가지고 왔어. 아이고.
불패 대복 나이스. 좋고 계속 계속 계속. 이거 나 애들 싹 다 어그로 끄고 데리고 나갔다 올게. 점령석 쳐 그냥. 점령석 쳐.
오케이, 우리 중립 비활 지금 다시 먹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줘.
저 녹아요. 저 녹아요.
자, 점령석 치면 돼 그냥.
인원 봐.
자, 입구로 대기, 입구 대기.
김재원 파티요.
쩔지.
다 입구 대기 할게요. 같이 갈게요. 같이.
빨간 게 적, 파란 게 우리.
한 번만 더 이렇게 밀면 끝이야 그냥.
요걸 깨부셔야 되는 거예요.
그 시간 많이 남았어요. 천천히 해도 돼요 지금. 삼십 분.
천천히 천천히. 중립지역 먹고 가면 돼 우리가 이거.
중립지역으로 일단 다 와주세요. 다 와서 한 번에 가게.
중립 파티 먹었어.
아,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네, 다 먹었다. 이제.
먹었습니다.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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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남았어. 좀 더 남았어.
자, 중립지역 뭐야 저거 비워도 된다. 비워도 돼.
네, 네, 내상 지으시고 내상 내상 예, 죽, 죽은 분들 그냥 빨리 거점으로 오세요.
자, 움직이면 돼요. 움직이면 돼.
먹었습니다.
먹었어.
오케이, 우리 거. 다 모였.
시간 많다 이거 진입하시죠.
미쳤다.
밀면 돼, 밀면 돼.
한 이십만만 빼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네, 여기 들어갈게요. 밀면서 들어갈게요.
여기서 싸울 필요 없어. 쭉 밀고 들어가 그냥. 밀고 들어가.
일, 이, 삼, 사 파티는 안쪽으로 들어가고 오, 육, 칠, 팔이 뒤쪽에서 밀면서 와줘요.
짱기 오빠 나.
자, 점령석 치, 점령석 찍고 이제 딜 해주세요.
아, 점령석 찍고 내려가면 돼.
대복 갑니다.
성결 넣었고.
무사분들은 씨씨기만 넣어주셔도 큰 힘이에요.
확인.
이걸 부수면 끝나는 거예요.
육십만, 육십오, 육십구만.
어, 나 힐 힐 좀 줘.
이십, 이십사 초.
나 힐 한번 주세요. 이렇게 나이스.
대복 도사분들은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대복만
이거 이거 부활 기다리지 마시고 갔다 오세요. 갔다 오면 더 빨라요. 갔다 오는 게 부활 기다리지 마요.
이십구만.
부활 기다리지 마세요. 빠, 빨리 부활해서 오세요. 바로 옆이에요 어차피.
이십만 이십만.
자, 자, 집중해봐.
부활해서 오세요.
전부 다 깨면 돼 이거. 자, 준비.
이십오 초.
자, 십구만.
자, 십팔만.
이제 전인원 나 딜. 전인원. 도사도 도사도 딜.
전인원. 그냥 무조건 전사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됐어? 됐어?
와!
야, 이걸 이기네. 와.
야!
아,
미쳤다.
아주 나이스입니다.
형님들.
좋았어.
와.
형님들 잠시.